이 옷을 내일 입으려면 어떻게 해야죠? 빨아야 되죠. 이 토양도 깨끗이 빨으면 돼요. 그러면 정화가 되거든요. 정화된 다음에 이제 그 호기성 미생물이 증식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을 만들어서 다시 기름진 토양이 돼요. 근데 그 방법이 그렇게 쉽지는 않은데 할 수 있어요. 땅을 이제 포크레인으로 퍽퍽 판 다음에 그 위에서 스프링클러로 물을 한 2달 동안 뿌려주게 되면은 이렇게 물길을 따라서 그 독소가 쭉 빠져서 한쪽으로 모이면 그 물을 퍼내고 퍼내고 하면은 한 2달 정도 씻어내면 물이, 이 땅이 맨 처음에 pH 3.9에서 4밖에 안 된 땅인데 2달 후에는 6.5로 pH가 딱 맞으면서 처음에 나온 물은 염류가 많아가지고 이끼가 많이 꼈지만 2달 후에 나오는 물은 물에 이끼가 하나도 안 낄 정도로 깨끗이 정화가 된 다음에 일단 뭐 물로 토양을 깨끗이 씻어내야 돼요. 씻어내고 탄소 순환농법으로 토양을 만들면은 그 공기 중에 있는 미생물들이 이 증식이 잘 되게 만들어 주면은 좋은 토양이 돼요. 이제 제일로 먼저 그 정화가 딱 끝난 땅에다가 독소나 중금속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40리터 정도 되는 포대로 한 포대 정도 숯을 먼저 깔고 백탄, 검탄, 훈탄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. 근데 토양에 들어가는 것은 무조건 백탄이어야 돼요. 검탄이나 훈탄이 들어가면은 이 작물한테 해로울 수도 있어요. 이게 백탄이 뭐냐면은 아궁이에서 타고난 재 있죠, 재. 그것을 그 밭에다 뿌려가지고 농사를 지었는데 그 채소나 밭에서 나오는 것이 무지 맛있었어. 그때 그 기억으로 우리는 지금 백탄을 넣어서 농사를 짓는가 몰라도 우리 포도가 깔끔하니 맛있다고 막 여러 군데에서 많이 찾아오는 이유가 숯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그 다음에 땅속에서 올라오는 좋은 미생물을 고정작용을 시켜주는 대나무 톱밥을 또 한 포대 정도 깔고 그 위에다가 버섯 배지를 한 100kg 깔면은 숯에서 일단 독소를 제거하고 버섯 배지가 땅에서 올라오는 방선균을 고정시켜서 증식시켜주고 그 미생물들이 버섯 배지로 옮겨가면서 이게 메주같이 이렇게 뜨게 되면 나중에 땅에서 이제 그 우리 어머니들이 메주 띄워놓고 이렇게 하면 나는 냄새 있죠. 그런 식으로 싹 바뀌어요, 땅이. 이런 것들을 넣어서 호기 발효를 시킨 다음에 땅하고 섞으면은 아주 훌륭한 땅으로 재생이 됩니다. 지금은 뭐 한 석 달이면 충분하지 않나. 발효가 다 끝난 다음에 위에 있는 배지들하고 밑에 있는 흙하고 섞어 갖고 나무를 심으면 아주 잘 커요. 이렇게. 퇴비는 그 다음에 넣어주는데, 이제 내가 하고 있는 탄소순환농법의 특징이 뭐냐면은, 한 번 처음에 땅을 이렇게 해서 나무를 심으면 그 뒤로는 절대 땅을 건들지를 않아요. 처음에 만들 때 넣었던 재료를 한 3년에 한 번씩 처음에 넣었던 양의 한 5분의 1씩만 위에다만 뿌려주면 토양에서 살고 있는 미생물이나 작은 곤충들이 똑같은 상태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. 저 앞에 보이는 산들 있잖아요. 산들. 저 산을 누가 뭐 비료 주지도 않고 거름도 안 주고 그대로 놔뒀는데 자기 스스로 나무들이 잘 적응하면서 살아나가고 있잖아요. 그것을 그대로 응용한 거지. 발효 액비를 이제 만들고 싶으면 미생물이 좋아하는 그런 탄소질 자재나 그 유기물을 섞은 것을 토양에다 놓아가지고 토양에서 올라오는 그 유익균을 분양받은 다음에 그것을 이제 탱크에다 넣어서 이제 그 미생물이 증식이 되게끔 조건을 만들어서 증식을 시키는 거죠. 그 증식된 미생물 액비를 땅에 뿌려주는 거예요. 돈이 없어도 그렇게만 땅을 만들어 놓으면 평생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. 땅에다 투자하는 것은 투자가 아니고 적금이에요, 적금. 통장에다 돈 넣어놓으면 뭐 금리가 몇 프로 안 되죠. 근데 땅에다가 돈을 넣어놓으면 금리가 100%, 1000% 막 이렇게 줘. 이게 땅에다가만 잘하면은 금리는 얼마든지 나온다, 이렇게 생각하고 투자하시면 됩니다. 예, 포도뿐만이 아니고 땅에서 자랄 수 있는 작물들은 모든 작물이 그 탄소순환법으로 토양을 만들면 아주 우수한 품질의, 양질의 품질의 그 농산물을 생산할 수가 있어요.